이러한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할 때도 느림 없이 빠른 속도로 사용할 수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신제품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레노버 요가 노트북입니다. 요즘 노트북을 이용하신 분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죠. 그런데 이런 노트북을 선택하는 데 있어 각자 중요시하는 건 다 다르실 것 같아요. 바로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제품은 동영상과 사진 편집, 즉 크리에이터 분들을 위한 제품이고요. 그러면서도 게임도 즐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바로 레노버 요가 슬림 7i 15 제품인데요. 어떤 제품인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특히 최대 10세대 인텔 코어 i7 H 프로세서를 탑재를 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H 프로세서는 일반 노트북용 프로세서 중 고성능 프로세서인데요. 10세대 인텔 코어 H 프로세서를 탑재를 하고 있어서 성능은 물론이고 연결성도 상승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 인텔 아이리스 플러스 그래픽을 탑재하고 있어서 4K HDR 영상 편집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제품의 성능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제품의 디자인을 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 제품은 요즘 미니멀리즘을 좋아하는 Z세대들에게도 잘 맞는 회색의 슬레이드 그레이 컬러를 가지고 있는데요. 요가 그리고 레노버 브랜드만 심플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품의 크기는 355, 230, 17.9mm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무게는 1.8kg의 무게를 가지고 있는 모델입니다. 네, 제품 사이드 부분을 보면 전원 포트, HDMI 포트, 그리고 USB Type-C 포트, 그리고 이어폰 포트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반대쪽에는 메모리 슬롯과 USB-A 포트 2개, 그리고 전원 버튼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포트들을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 다양한 디바이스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전면에는 보시는 것처럼 요가 7 시리즈라는 게 표시가 되어 있죠. 그러면 이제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픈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15.6형의 제품답게 풀 사이즈의 키보드가 탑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러한 키보드에는 백라이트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palm rest 오른쪽에는 레노버의 로고를 볼 수가 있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제품은 10세대 인텔 코어를 탑재를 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외장 그래픽 엔비디아 GTX 1650을 탑재를 한 제품입니다. 먼저 디스플레이 살펴보고 제가 성능 부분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레노버 요가 슬림 7i 15 제품은 보시는 것처럼 베젤이 슬림한 15.6형의 FHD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패널은 IPS 패널을 탑재를 하고 있고요. 300니트의 밝기를 가지고 있고 sRGB 100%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사진이나 동영상 편집 작업 등을 하실 때 정확한 컬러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이러한 디스플레이 상단에는 보시는 것처럼 카메라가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윈도우 Hello 기능을 통해서 쉽게 인증을 할 수가 있고 안전하게 데이터를 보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슬림한 베젤을 통해서 유튜브나 넷플릭스 등을 감상할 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바로 사운드라고 할 수가 있죠. 이 제품 하나의 front facing 돌비 애트모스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개의 D커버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퀄리티 좋은 사운드를 들으실 수가 있어요. 자, 사운드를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성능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레노버 요가 슬림 7i 15 모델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능 중심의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제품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10세대 인텔 코어 i7 10750H, 즉 H 프로세서를 탑재를 하고 있고요. 램은 16GB를 탑재를 하고 있고 저장 공간은 1TB를 탑재를 하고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GTX 1650을 탑재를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진과 동영상 편집에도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제가 직접 사진과 동영상을 편집을 해본 결과 보시는 것처럼 유연하게 사진과 동영상 편집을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라이트룸이나 포토샵 등을 사용하면서 잠시 멈추거나 느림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네, 윈도우 노트북을 사용해서 동영상 편집을 하실 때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바로 프리미어 프로죠. 그래서 제가 프리미어 프로를 한번 설정을 해보고 지금 이렇게 다양하게 동영상들을 편집을 해보고 있는데요. 빠른 속도로 사용할 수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프리미어 프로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효과들도 빠른 속도로 적용을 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능을 바탕으로 배틀그라운드 등의 게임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약간의 옵션만 타협을 하시면 충분히 이런 게임들도 즐기실 수가 있으세요. 배터리는 최대 13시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1시간에 80% 충전을 할 수 있는 고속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빠르게 충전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었어요. 네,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숫자 키패드가 있기 때문에 엑셀 작업 등을 하실 때 바로 숫자를 입력하시기 편하고요. 이렇게 키 아래쪽에 곡선형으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오타 확률이 더 적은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키의 느낌은 가볍게 타이핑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 왼쪽 모두 다 Shift 키가 일반 사이즈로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쌍자음 등을, 저는 쌍자음을 이런 식으로 입력을 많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쌍자음을 입력을 할 때도 불편함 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 상단 쪽에 다양한 function 키들이 위치를 하고 있고, 보시는 것처럼 미디어를 컨트롤할 수 있는 function 키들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키패드는 이쪽에 약간 왼쪽에 위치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 제품은 바로 모던 PC입니다. 모던 PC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윈도우가 탑재가 되어 있고 디자인 좋고 성능이 좋은 노트북들을 이야기하는 모던 PC 제품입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노트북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죠. 그런데 이러한 노트북도 어떻게 사용하냐는 각자 유저분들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레노버 요가 슬림 7i 15 제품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크리에이터 분들을 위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진과 동영상 작업 등을 하시면서 가성비 측면에서도 괜찮은 모델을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제품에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